전주 구도심에서 가장 오래된 근대 건축물인 옛 박다옥에서 전통문화유산을 조명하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전북자치도 무형유산인 신우순 단청장과 천철석 소목장의 작품이 공개돼 단청 예술과 전통가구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김달아 기자가 전합니다.
전주 중앙동 웨딩거리 한복판. 고풍스러운 건물 한 채가 눈에 들어옵니다. 1920년대 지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옛 박다옥 건물로 전주 구도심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근대 건축물입니다. 국가등록 문화유산인 이곳에서 뜻깊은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전북자치도 무형유산 신우순 단청장과 천철석 소목장의 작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대칭으로 걸린 비천상은 오묘한 표정과 화려한 색감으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황룡과 청룡이 구름 속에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듯한 이 작품은 생생한 질감으로 생동감을 더합니다. 단청 모양을 한 박쥐와 부귀영화를 상징하는 모란, 장수를 기원하는 쌍학 등 멀리서만 봐왔던 단청 예술을 바로 가까이서 누릴 수 있습니다. 환하게 빛나는 백동 장식의 정교한 잠금장치, 장 안에 자리 잡은 또 하나의 서랍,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전주장의 특징입니다. 시집가는 딸에게 혼수로 들여보냈다는 전주 애기장과 지금은 보기 힘든 전통 혼수함, 섬세한 박쥐 손잡이가 인상적인 문갑장까지 오래 간직해야 할 우리 고유의 작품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
문화유산 국민신탁 호남지방사무소에서 진행되는 이번 기획전은 단순한 전시를 넘어서 전주와 한국의 문화유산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전주 중앙동 구 박다옥을 방문하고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함께 느끼고 지켜나가는 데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신우순 단청장전은 다음 달 13일까지, 천철석 소목장전은 5월 18일까지 이어집니다. 박다옥을 관리하는 문화유산 국민신탁은 이곳을 복합문화 공간으로 조성해 다양한 전시와 시민 참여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. BTV 뉴스 김달아입니다.